LED 스탠드 비교 영상입니다. 학습과 사무에 적합한 제품들을 소개합니다. 세이렌, 코지, Bornoon 등 다양한 LED 스탠드를 비교 분석합니다. 5위입니다. 세이렌하데스 블루라이트 차단 LED 학습용 스탠드를 놀라운 할인가로 만나보세요. 72% 할인 혜택으로 눈 건강을 지키며 집중력을 높여주는 학습 환경을 만드세요. 화이트 실버 디자인으로 더욱 산뜻하게. 4위입니다. 눈 건강을 생각하는 당신에게 코지라이트 LED 스탠드가 특별 할인가로 돋보기 썬라이크 LED 변경 가능하며 사무용 클램프 타입의 리모컨까지 갖춘 완벽한 학습용 스탠드를 만나보세요. 지금 바로 16% 할인 혜택을 누리세요. 3위입니다. 눈 건강을 지키는 Bornoon LED 무선 학습용 스탠드. 넓고 밝은 빛으로 시원하게 공부하세요. 32% 할인된 26,900원에 득템할 기회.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. 2위입니다. 레이 접이식 LED 스탠드로 집중력 up. 무선 충전과 밝기 조절로 눈 건강까지 생각하는 스마트한 학습 램프입니다. 휴대도 간편하고 18,000원으로 공부 효율을 높여보세요. 1위입니다. 이지디어 LED 무선 학습용 스탠드 화이트를 특별 할인가로 만나보세요. 집중력 향상에 도움을 주는 이 스탠드를 35% 할인된 25,210원에 득템하세요.